사삼 폭, 사삼, 사삼, 사삼 동은 공삼 폭동입니다. 동은 공삼 폭동입니다. 동은 공삼 폭동입니다.
되는 거잖아요.
공삼 폭동이란 말이에요.
되는 거 아닙니까?
사삼 폭동은 공삼, 공삼, 공삼 폭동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진압 과정에 많은 양민이 희생됐다.
받았다고요.
그분들에 대해서는 국가가 사죄한 겁니다.
사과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니요. 아, 대통령 후보로 나오신 분입니다. 어, 사회자님, 사회자님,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영령들한테 사과 한마디를 하고 하세요.
후보자님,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 좌익 폭동이라고 하신 적 있으시죠?
어, 그렇습니다.
예, 아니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어, 제주 사삼 사건은 그 사삼 특별법으로 해서 그 희생자와 어, 관련된 어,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특별법이 만들어져 있는 국가가 사과한 어, 사건이라는 거 아시죠?
무고한 양민 희생자에 대해서 국가가 사과했습니다. 사삼 폭동 자체를
사삼 폭동이 좌익 폭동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희생, 희생자들에 대한 모독입니다.
좌익 폭동,
일단 예, 아니요. 하, 하신 적 있다고 하셨으니까요.
예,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예, 예.
됐고요. 자, 사삼 유족에 대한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희생된 유가족 양성홍입니다. 가족이 희생으로 인해 그동안 폭도 가족으로 힘들게 살아오다 이제 겨우 명예회복을 하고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절대 공직에 진출해서는 안 됩니다.
어, 이런 분들이, 이런 분이 어떻게 국무위원이라고 하는 어, 국가의 중책을 맡아서 하실 수 있는가? 정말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그 점에 대해서 위원장님, 제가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대한민국 건국을 반대한 사삼 폭동은 그건 명백하게 남로당에 의한 폭동인데, 그러나 그 과정에 많은 양민이 희생이 됐습니다. 그 양민들 희생된 분들은 그동안 억울하고 힘든 역사를 겪으셨습니다. 그분들.
안 만들어 놓은 부정선거 때문에 된 거잖아요. 왜 그거를 갖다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그래서 부정선거는 무엇이고, 그래서 지금요, 이 오월 십일 대한민국 제헌 국회의원을 선출하기 위한 선거는 유엔의 결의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미군정과 소련군정을 극복하고 자주적인 대한민국을 건국하기 위한 선거였습니다.
네, 후보자, 네, 계속 발언해 주세요.
부정선거가 아닙니다. 이거요. 지금 이런 식으로 사삼 자체가, 예, 저 마치겠습니다.
제, 자, 후보자님, 네, 답변을 발언 취지에 맞게, 질문 취지에 맞게 네, 답변을 네, 정리해서 요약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예, 맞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그 과정에, 그 과정에 억울하게 희생된 양민이 많았어요.
권한이 없으세요. 공산폭동이라고 하시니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나머지 사람들 다 공산당 되는 거 아닙니까?
공삼 폭동이란 말이에요. 사삼 폭동은 공삼 폭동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받았다고요.
그런데 그 과정에, 진압 과정에 많은 양민이 희생됐다. 그분들에 대해서는 국가가 사죄한 겁니다. 이 분명히 구분하셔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과정에 일어났던 아픔이고 또 많은 분들이 무고하게 희생된 분들이 많으신 그런 민족적인 비극이고 또 건국의 비극입니다. 이 아픔을 딛고 제주가 더욱 평화의 도시로 발전하기를 바라고 우리 대한민국이 더욱 이 아픔을 다 치료하고 치유한 후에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크게 발전하는 희생의 밑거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유족 여러분들의 아픔을 위로드리고 또 영령 여러분들이 편히 쉬시면서 이 제주의 평화와 발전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대한 발전을 항상 잘 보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과해달라는, 사과해달라는 요구도 있는데요.
잠깐 나가겠습니다. 그만, 그만, 그만. 충분히 말씀드립니다. 충분히 말씀드립니다.